여러분들 그 분수에 대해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. 이거 하나만. 우리가 어떤 분수가 있다라고 했을 때 분수 형태가 이것분의 뭐 이런 형태가 되어지죠. 뭐분의 뭐 이런 형태가 바로 분수 형태인데, 이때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될 것이 분모 있죠. 여기서 분모는 그 해석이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전체 한 개를 <clears throat> 이를 등분한 개수예요. 분모는 이를, 즉 한 개를 등분한 개수예요. 그렇게 해도 되고 또 이렇게 해석도 가능합니다. 자, 전체를 등분한 개수예요. 그래가지고 분자는 뭐겠습니까? 등분한 조각들 중에서, 등분한 조각들 중에서 원하는 개수, 원하는 개수예요. 다시 말하면은 이 말이다 그 말이에요. 여기에 한 개가 있다. 즉 1 또는 한 개 그렇게 해도 됩니다. 1이 있는데 이것을 내가 4등분했다. 4등분했다. 그러면은 여기서 분모는 뭐가 되겠습니까? 한 개를 등분한 개수이기 때문에 분모는 4가 되죠. 분모는 4가 되고, 그래가지고 분자는 뭐예요? 등분한 조각들 중에서 원하는 개수요. 그 원하는 개수가 4개 중에서 내가 원하는 개수가 이 딱 2개만 원하겠다. 한 등분, 두 등분 또는 한 조각, 두 조각 이럴 적에 분자가 2예요. 아시겠죠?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 제가 얘기를 했죠. 별 말이 없으면은 1을 등분한 개수예요. 그런데 간혹 또 문제를 보다 보면은 뭐 12의 3분의 2는 얼마인가, 그런 것 같은 경우는 기준이 뭐가 된다고? 12개가 기준이 된다고 했고, 그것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또 따로 강의를 해서 그렇게 넣어놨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명심해 둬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분수에서 분모는 1을 등분한 개수 또는 전체를 등분한 개수, 그거 분의 분자는 뭐요? 등분한 조각들 중에서 내가 몇 개를 원하는가 또는 내가 몇 개를 나타내고 싶은가, 그것에 대한 숫자요. 여기서